아, 실습은 학기 중에 가요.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는 실습을 1000시간을 총 채워야 하는데요. 그래서 간호 학생일 때 학기 중에 실습을 나가는 게 원칙이고요. 근데 실습지가 실제 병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학교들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케줄상 때문에 다른 학교가 방학일 때 실습을 나가는 학교들도 있긴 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대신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학기 중일 때 쉬기도 해요. 1학년 때는 나가지 않고요. 2학년 때는 학교 내에서 학교 자체에 준비한 실습실에서 가운을 입고 이제 기본적인 아까 기본간호학 실습이 있거든요. 기본간호학 실습실에서 실습을 연습을 하게 되고 3학년 1학기부터 실습 입문이라고 해서 실습을 실제 병원으로 나가게 돼요. 그래서 4학년 1학기까지 실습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제 학교마다 다를 텐데 저희 학교는 3학년 1학기 때는 입문이어서 가볍게 <laughs> 2주 동안 나가게 되고요. 이번에 3학년 2학기 때는 6주를 나갔고 4학년 1학기 때는 10주인가 12주인가 해서 10주, 12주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 나갈 때는 똑같이 3교대처럼 9시간. 이제 밥 먹는 시간 1시간 포함해서 실제 하는 시간은 8시간이고 밥 1시간 포함해서 9시간을 나가게 돼요. 그래서 똑같이 day, evening, night인데 나이트는 학생이 나가지 않고요. 데이나 이브닝 시간에 학생이 나가서 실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침에 뭐 6시 또는 7시쯤에 출근을 하게 되고요. 그럴 경우 9시간 하고 뭐 이브닝인 경우에는 12시나 1시쯤에 출근을 해서 9시간을 하게 돼요. 아니요, 실습비를 오히려 내고 실습을 하게 돼요. 그거는 등록금에 포함되어 있어요. 학생으로서 부담이 많이 되는 건 사실이긴 한데 어쩔 수 없죠. <laughs>